역사, 문학, 미술, 과학, 음악, 철학, 종교에 이르는 7분야의 지식을 하루에 한 페이지씩 1년 365일 동안 읽을 수 있도록 구성한 책이고요. 습관을 만들기에 참 좋은 책이라는 거죠. 우리가 뭔가 습관을 만들 때 중요한 건 소소한 성취를 기록하는 것이거든요. 이걸 꾸준히 작은 성취를 기록을 하면서 뭔가가 이렇게 쌓이는 어떤 그런 느낌.
꼬리에 꼬리를 무는 구독, 꼬꼬독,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꼬꼬독 꼬꼬독 꼬리에 꼬리를 무는 구독 김민식입니다. 대화를 나눌 때 발전이 전혀 없는 사람도 있고 얘기를 할 때마다 매번 새로운 주제, 새로운 화제로 대화에 활력을 불어넣는 친구도 있죠. 더 똑똑한 친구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더 좋은 친구가 되도록 노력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 노력에 큰 도움을 줄 책 한 권이 있어요. 1일 1페이지, 세상에서 가장 짧은 교양 수업 365. 이 책 읽고 나서 아는 척하기 딱 좋아요. 아는 척을 위한 정리노트, 뇌생남, 뇌생녀로 만들어주는 그런 책. 역사, 문학, 미술, 과학, 음악, 철학, 종교에 이르는 7분야의 지식을 하루에 한 페이지씩 1년 365일 동안 읽을 수 있도록 구성한 책이고요. 예전에 제가 즐겨 듣던 팟캐스트 방송이 있어요. 지대넓얕. 지적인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 진짜 막 그 팟캐스트 이렇게 그냥 자전거 타고 가면서 등산하면서 이렇게 팟캐스트를 듣기만 하는데 왠지 유식해지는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방송이었잖아요. 그 책으로 나왔을 때도 되게 즐겁게 읽었어요. 그래서 진짜 저는 그 책 읽으면서 되게 감탄했어요. 아, 책을 정말 많이 읽은 사람은 이렇게 세상을 자신의 말과 글로, 자신만의 말과 글로 설명해낼 수 있구나 생각을 했고요. 이 책 읽으면서 딱 든 생각은 이거 혹시 미국판 지대넓얕인가? 했어요. 지대넓얕이 저자 한 사람의 그 강한 개성이 드러난다면 교양수업 365는 여러 명의 저자들의 그 다양한 이야기가 잘 녹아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어설프게 아는 게 많아요. 제가 어쩌다 이렇게 뭐 실수를 했어요. 누구한테 실수를 해가지고 뭘 잘못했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이제 막 화를 내면서 그러는 거죠. 야, 너 이럴 수 있어? 좋아. 눈에는 눈, 이에는 이야. 너 함무라비 법전 알지? 우리 법대로 하자. 내 똑같이 나한테 갚아줄 거야. 라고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 함무라비 법에 따르면은 시민끼리 분쟁이 발생하면 피고소인에게 강에 뛰어들도록 했다. 유죄이면 물에 빠져 죽을 것이고 무죄이면 무사히 빠져나온다는 것이다. 그리고 피고소인이 무사히 나오면 고소인은 무고죄로 사형에 처해졌다. 저 여기 책 읽으면서 함무라비 법전이 그런 내용이었어? 아니 뭐 이런 법이 다 있어 했었어요. 근데 우리 가끔씩 왜 싸우다가 안 되면 야 눈에는 눈 이에는 이야 함무라비 법전대로 해 라고 하죠. 우리가 이 함무라비 법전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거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이렇게 갚으라는 그런 복수의 정신이 아니에요. 여러분 4000년 전 기원전 2000년 그 시절에는 원래는 법이 없었어요. 그냥 힘 있는 자가 주먹이 법이었죠. 그냥 권력을 가진 사람이 자기 그냥 입맛대로 다 하는 게 그 시절의 어떤 이 풍속이었는데, 자, 이제 절대 권력을 가진 통치자가 자기 기분에 따라 통치하던 시대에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법이 생긴 거예요. 함무라비 법의 의미는 딱 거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만인에게 적용 가능한 보편타당한 법을 당시로서는 보편타당하게 여겨진 그 법을 만들고 그거를 공포를 하고 사람들에게 야 힘이 있거나 없거나 권력이 있거나 없거나 부자거나 가난한 자거나 다 이 법대로 해 라고 이걸 했다는 것 자체가 4000년 전으로선 사실은 듣도 보도 못한 새로운 개념이었던 거고, 그게 함무라비 법전의 의미인 거죠. 자, 거기까지만 적용을 해야지 그 내용을 현대까지 적용하는 건 무리다라는 거를 저는 이 책을 보고 아, 함무라비 법이 이런 거였구나 라고 이제 깨달았어요. 교양 수업 365. 예, 말싸움 할 때 써먹기 딱 좋은 책입니다. 역시 책은 안 읽는 것보다는 읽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근데 하루에 책 한 권 읽을 만약 여유가 없으시다면 하루에 한 페이지 교양 수업을 받아도 좋을 것 같아요. 하루에 한 쪽씩 읽는 것만으로도 더 유식해지는 기분. 이 365개의 이야기 중에는 문학, 음악, 미술 하는 이 예술가의 삶도 있는데요. 이 드립 페인팅으로 알려진 그 잭슨 폴락이라는 화가 있죠. 막 물감을 막 거대한 캔버스에 막 끼얹고 흩뿌리고 막 흘러내리게 하는 이런 액션 페인팅. 전 예전에 정말 저게 그림인가 <laughs> 저게 미술인가 약간 되게 그랬는데, 이 잭슨 폴락은 1930년대 대공황 시기에 극도의 가난 속에 생활고에 시달렸대요. 그러다가 1937년 알코올 중독이 너무 심해져서 심지어 정신과 치료까지 받는답니다. 그때 담당 의사에게 융 심리학을 접했대요. 이후 꿈의 상징과 무의식에 집착하게 되고 그 결과 막 액션 페인팅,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어떤 정확한 어떤 사물을 그려낸 게 아니라 의식의 어떤 흐름을 갖다 표현하려고 액션 페인팅이라는 새로운 창작 기법을 만들게 된 거죠. 알코올 중독으로 정신과 상담받은 게 이분의 화가로서의 전성기를 만들게 되는 계기가 된 겁니다. 정말 감동이지 않아요? 저는 정말 이렇게 이 책에서 많은 그 위안을 얻었던 것 중 하나가 이 책에 나오는 365가지 이야기 중에 막 그 뭐 모차르트 막 넘기면 그냥 나와요. 백신, 모차르트의 레퀴엠, 카발라, 정말 많은 예술가들의 업적이 나오는데 그 업적이 그냥 성공, 재능을 가진 뛰어난 천재가 이뤄낸 성공이 아니라 숱한 좌절과 실패를 겪으면서도 굴하지 않고 계속 도전한 끝에 이루어낸 뭔가라는 걸 저는 보게 되는 순간 너무 감동이었으니까 하루에 한 번 이렇게 일하다가 힘들 때마다, 창작자로서 사는 게 힘들다는 거 느낄 때마다 한 페이지씩 펼쳐놓고 읽고 싶은 책이고요. 과학 이야기도 나옵니다. 53일차 과학 이야기. 자, 여기 딱 53. 되게 재밌는 게 하루 한 딱 진짜 딱 분량이 요래요. 53일차 플라시보 효과라고 이렇게 딱 되어 있죠. 그냥 딱 하면 우리 플라시보 효과도 마찬가지. 우리 많이 그냥 들어봤잖아요. 그리고 우리 알잖아요. 플라시보 효과. 왜 그 밀가루 알약을 진통제라고 이렇게 속이고 먹이면은 진짜로 통증이 사라지는 효과, 흔히 위약 효과라고도 알려져 있고. 근데 자, 우리가 플라시보, 너 플라시보 알지? 라고 이렇게 막 누가 이렇게 아는 척 하는데 우리가 보통 플라시보까지는 아는데 이 책에는 생소한 개념이 나옵니다. 노시보 효과. 플라시보의 반대말 노시보. 아세요? 저는 이거 처음 들어봤어요. 진짜로. 이 책에서 제가 처음 봤다니까. 나름 공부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노시보 효과 뭐냐? 환자에게 약을 주면서 부작용을 경험할 것이라고 말하면 그 환자는 의학적 근거가 없는데도 실제로 부작용 증상을 보인다. 한 연구에서 사람들에게 설탕 알약을 주면서 구토를 일으키는 부작용이 있다고 말했는데 그들 중 80%가 나중에 구토를 하기 시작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똑같은 약물 치료를 받더라도 자신이 심장마비로 죽게 될 것이라고 믿는 여성들은 그렇지 않은 여성들에 비해 심장마비로 사망할 확률이 4배 높았다. 아프다고 생각하면 실제로 아플 수 있다는 말이다. 아는 게 약이라는 말도 있지만 또 모르는 게 약이라는 <laughs> 말도 있잖아요. 아는 게 병이라고 하더니 약간 그런 얘기인가 봐요. 자, 이 책에 재밌는 게 또 보면 이 상단에 표시가 있어요. 이런 그 네모난 read라고 이렇게 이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뭐냐면 읽은 페이지를 표시해가면서 이제 이걸 하는 거죠. <laughs> 저 사실은 이 책하고 그냥 처음에 받았을 때 제가 사실 욕심이 많아서 제가 활자 중독이잖아요. 이 책 받자마자 <laughs> 읽기 시작했는데 이 책을 읽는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뭐냐면 읽고 싶은 <laughs> 내용부터 읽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막 페이지 넘겨가다가 제목을 보는 순간 이거 되게 궁금하다. 또는 본인이 좋아하는 분야, 음악이면 음악, 미술이면 미술, 이렇게 과학이면 과학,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만 골라 읽을 수 있고요. 다 이제 그렇게 읽은 다음에 위에 표시를 해두는 거죠. 나 이거 읽었어, 읽었어, 읽었어. 그러다 보면 아마 365일이 아니라 어쩌면 한 달 내에도 다 읽을 수 있는 책이고요.
중요한 거는 습관을 만들기에 참 좋은 책이라는 거죠. 저는 이게 이렇게 그 체크 페이지 위에다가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기능이 저는 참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뭔가 습관을 만들 때 중요한 건 소소한 성취를 기록하는 것이거든요. 이걸 꾸준히 작은 성취를 기록을 하면서 뭔가가 이렇게 쌓이는 어떤 그런 느낌. 책에 딸려온 부록이 있는데요. <laughs> 2020 캘린더 같은 거고요. 되게 저는 재밌는 게 역시 꿈은 원대해야 합니다. 뭐라고 돼 있냐면 2020 1일 1교양으로 세계의 모든 지성을 마스터한다. 그래서 1월 1일서부터 이렇게 쭉 날짜가 있는데, 물론 이제 앞에 좀 지나긴 했는데요. 여러분 책을 받아들면 아마 처음에 무조건 하루에 막 한 20페이지, 30페이지 막 읽고 싶으실 거예요. 달리세요. 초반에 한 며칠은 달리시다가 그 다음에 이제 만약 여러분이 이제 3월에 이 책을 딱 보기 시작했다 그러면 3월 딱 갔다가 그 다음부터 이제 스티커. 이 스티커도 재밌어요. 하나씩 하나씩 떼가지고 이 달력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붙이는 거거든요. 그날 한 페이지 읽었다는 표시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 저는 이 스티커 보면서 딱 떠올랐던 게, 어린 시절 우리가 왜 일기 써가져가면 선생님이 참 잘했어요 하고 이렇게 도장 찍어주잖아요. 이 스티커가 그런 도장 같아요. 참 잘했어요. 그래서 내 스스로에게, 여러분 그 누군가 타인이 해주는 인정 중요하죠. 갈망해야 돼요. <laughs> 근데 그건 너무 갈망하다 보면 그런 타인으로부터 오는 인정이 오지 않은 순간 우리가 괴로워지고 힘들고 지치기가 쉽습니다. 인정은 스스로 해줘야 됩니다. 아, 너 참 잘했어. 너 참 훌륭해. 아, 이렇게 혼자 쓰담쓰담은 셀프입니다. 자, 이런 그 참 잘했어요 스티커를 여기 이제 찍어 붙여주는데요. 저는 이거 보고 딱 했던 생각은 뭐냐면은, 하루에 한 페이지 읽고 스티커 붙일 때, 이를테면 내가 정말 갖고 싶은 어떤 습관, 내가 만들 올해 2020년에 내가 만들고 싶은 어떤 습관이 있잖아요. 3종 세트를 한번 만들어 묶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책에서 일단 한 페이지 일어나서 아침에 딱 10분을 투자하는 겁니다. 아침에 10분 딱 투자해가지고 책에서 한 페이지 읽고요. <laughs> 그 다음에 저 이제 항상 저기 할 때 저는 스쿼트 하거든요. 방에서 이렇게 책 읽다가 몸이 좀 이렇게 하면은 풀어주기 위해서, 스트레칭 하기 위해서 앉아 <laughs> 일어나가지고 이제 약간 그 벽 보고 혼자 스쿼트 하는데요. 스쿼트를 15번씩 3세트, 3세트 하는 거죠. 그리고 한 3분간 이제 스쿼트 하고 난 다음에 숨이 좀 이제 차오르니까 그 다음에 3분간 가만히 앉아서 몸 챙김 명상. 왜 이제 몸을 챙깁니다 해서 제가 이제 배운 대로 이렇게 하면서 발끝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몸의 부위 부위에 이렇게 말을 걸어보기도 하고, 발꿈치 괜찮니? 허리 좀 편하네? 막 이런 거 하면서, 자, 그러면서 이 세 가지를 책 한 페이지 읽고, 그 다음에 스쿼트 15회씩 3세트 하고, 그런 다음에 3분간 몸 챙김 명상을 하고, 달력에다가 2020 <laughs> 이 달력에다가 스티커를 하나씩 하나씩 그 날짜에다가 붙여나가는 거죠. 이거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습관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소소한 성취거든요. 그 소소한 성취를 기록해 나가는 습관. 그리고 여기 이제 벽에 이렇게 붙여놓잖아요. 그러면 <laughs> 갑자기 그날 못한 날, 며칠 안 못해서 이가 빠지면은 그게 되게 보기가 이렇게 마음이 막 아려요. 저거 이 빠졌네. 그럼 이제 그 다음에는 한 세 페이지 그냥 읽고 다시 채워나가도 되고요. 자, 중요한 건 이거를 꾸준히 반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제로서 이 부록을 활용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알파벳부터 팝아트까지, 기원전 함무라비 법전 얘기서부터 20세기 2차 대전 디데이 얘기까지 인류 역사 수천 년의 역사를 각 분야의 최고 전문가들 7명이서 엄선하고 기록하고 감수했습니다. 핵심만 콕콕 집어주는 새로운 지식, 우리의 뇌를 깨어나게 하고 호기심을 자극하며 지적 성장을 도와줍니다. 이게 독서의 효용이죠. 꼬꼬독 꼬꼬독 꼬리에 꼬리를 무는 구독. 매일매일 하루에 한 페이지씩 365일 동안 꼬리에 꼬리를 무는 독서 습관을 만드시길 응원합니다.